안녕하세요. 친절한 댄스교실 강사 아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텝 중에 가장 화려한 스텝이죠. 쓰리스텝을 배우실 텐데요. 자, 여기. 네, 여러분들이 굉장히 친숙한 안무에서 이 쓰리스텝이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었을 텐데요. 자, 저희가 one step과 two step은 정박자로 하기 때문에 조금 쉬웠다면 이 쓰리스텝에서는 N박자가 나와요. 그래서 이 N박자? 네, 그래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시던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따라 하시면 마스터 하실 수 있습니다. 쓰리스텝이란 두 박자 안에 세 번의 스텝을 하는 걸 의미하는데요. 이 두 박자 안에 세 스텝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one과 one 사이의 가운데 박자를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박자를 N박자라고 하는데요. 일과 이의 사이에 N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그래서 이 박자와 이 박자의 중간에서 만나는 박자를 N박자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 카운터 개념을 먼저 알려드리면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세는 걸 정박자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정박자를 반으로 쪼개는 거예요. 그러면 중간에 N박자를 넣어야 돼요. 일 엔, 이 엔, 삼 엔, 사 엔. 그래서 이 정박자 안에 두 박자가 숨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딱 이 박자 안에 일 엔, 이, 이 박자 안에 이 엔, 이 박자 안에 삼 엔, 이 박자 안에 사 엔. 이렇게 반박자가 숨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지만 이 쓰리스텝을 할 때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백 크로스를 이용한 쓰리스텝. 네, 두 번째는 프론트 크로스를 이용한 쓰리스텝입니다. 네, 그렇죠. 어, 다르죠, 느낌이. 자, 세 번째는 프론트 크로스인데 좀 더 다리를 힙하게 차면서 쓰는 약간 힙한 느낌의 쓰리스텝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어, 백 크로스를 이용한 쓰리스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자, 그리고 어, 다리를 이렇게 들어볼게요. 자, 우리 발목에서 다리 드는 거 옛날에 하셨죠? 네, 중심을 이동해서 자, 왼발을 중심에서 오른발을 들 거예요. 오른발 들어서 어디로 백 크로스, 우리 백 크로스 기억하시나요? 이 상태에서 왼발을 옆에 붙이세요. 그 다음에 다시 오른발이 나가셔야 돼요. 이때 정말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거예요. 하고 왼발 또 나가시는 게 아니라 천천히 보시면 오른발 했으면 왼발, 오른발. 이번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팁을 드리자면 오른발 up으로 뒤꿈치 드시고 이 상태에서 왼발 붙일 때 둘 다 뒤꿈치 up. 그죠? Up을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가시면 좀 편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왼발이 들려있어요, 뒤꿈치가. 그래서 왼발을 크로스. 그 다음에 오른발을 up. 그 다음에 왼발 나가시면 돼요. 다시 오른발이 들려있어요. 오른발 크로스, 왼발을 옆에다가 다시 오른발이 앞으로, 앞사선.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사선이에요. 자, 우리 크로스를 했잖아요. 크로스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옆에 붙였어요. 앞사선으로 나가셔야 돼요. 앞사선. 이거 중요해요. 다시 크로스, 십일자 앞사선. 크로스, 십일자 앞사선. 뒤꿈치를 땅에 안 닿고 up한 상태에서 다리 같이 붙여주고 그 다음 진행. 다시 왼발을 크로스한 상태에서 다리 붙여주고 진행. 자, 왼쪽 어깨를 이쪽 사십오 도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나서 오른발을 뒤로 가면 상체가 어떻게 됐어요? 이쪽을 바라보고 있겠죠. 앞으로 나란했을 때 이쪽을, 정면이 아니라 이쪽을 바라보고 있죠. 이 상태에서 다리를 붙여주고 오른발이에요. 자, 이제 상체를 두두두 왼쪽으로 옮겨주면서 왼발이 뒤로. 그렇죠? 상체가 왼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다리 붙이고 왼발. 다시 상체를 오른쪽 하나, 둘, 셋. 이번 상체 왼쪽 하나, 둘, 셋. 약간 앞으로 나란히 해서 연습하면 쉬워요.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상체 방향이 오른발 찍을 때는 상체가 오른쪽, 그러니까 어깨가 왼쪽 사선 방향이겠죠. 둘, 셋. 이번에 왼발이 할 거니까 왼쪽으로 가슴을 틀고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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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N 박자, one, two. 이 박자가 한 박자가 one, and. 다리 붙이는 거 가지고 한 박자예요. One and two. 여유 있게 다시 one and two. One and two. One and two. 이때 중요한 게 보세요. One도 up이고 and도 up이죠. Two는 뒤꿈치가 다 났어요. 자, 뒤꿈치를 다 놨다는 거는 어, 박자를 좀 풍부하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up을 한다는 거 좀 빠르게 하자. One and two. 풍부하게 one and two. One and two.
One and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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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nd two. Back cross 스타일의 쓰리스텝이 완성이 됩니다. 네, 그럼 두 번째는요. Front cross 스텝에서 이용한 쓰리스텝이에요. 자, front cross. 저희가 크로스 스텝을 많이 배웠죠. 오른발 크로스, 앞으로 크로스했죠. 왼발은 뒷사선이에요. 뒷사선. 그냥 오른발은 뒤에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번엔 세 번째 다리 붙였죠. 그 다음에 왼발을 앞 크로스. 그 다음에 오른발 뒷 back, back. 그 다음에 세 번째 모아주시면 돼요. 자, 이게 끝이에요. 크로스, 뒷사선 모으고, 크로스, 뒷사선 모으고, 크로스, 뒷사선 모으고, 크로스, 뒷사선 모으는데, 자, 아까쯤에 했던 오 왼오, 왼오 왼 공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오, 왼, 오른발. 다시 왼, 오, 왼발. 오, 왼, 오른발, 왼, 오, 왼발. 오른발 크로스, 왼발 뒷사선, 오른발 모아주고, 다시 왼발 크로스, 오른발 뒷사선, 왼발 모아주고. 하나, 둘, one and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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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nd two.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무릎을 살짝 down bounce의 느낌으로 one and two, one and two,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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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의 느낌으로 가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동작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 우리 디제이 디오씨 춤 아시죠? 디오씨 춤에서 디제이 디오스에서 나오는 네, 이 동작. 그렇죠? 많이 보셨죠? 여기서 크로스 하시고 뒤로, 그 다음 모으시고, 크로스 뒤로 모으고, 크로스 뒤로 모으고, 크로스 뒤로 모으고, 크로스 뒤로 모으고, 크로스 뒤로 모으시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뒤로 발을 차주시면 조금 더 신나는 쓰리스텝이 되겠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우리가 여기서 N박자, 근데 또 중요한데요. 다리를 one, And two에 차고, 다시 오른발 크로스 차고, 하나 둘 차고 하나 둘 차고 하나 둘 차고. 이거 더 쉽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차고 하나 둘 차고 하나 둘 차고 하나 둘 차고 one and two, one and two, one and two, three and four, one and two, three and four. 이걸 가지고 응용해서 한번 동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른발, 그 다음에 오른발 뒤에. 자, 이 발로 그대로 크로스 할 거예요. 크로스 스텝, 쓰리 스텝. 다시 왼발, 왼발 뒤로, 왼발로 크로스 스텝, 크로스 스텝. 다시 오른발, 오른발, 크로스 쓰리 스텝, 왼발, 왼발, 크로스 쓰리 스텝. 이걸 빨리 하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그 다음에 one and two, three and four, one and two, three and four 뛰면서 one and two, three, four, one and two, three, four. 여러분 어떠셨나요? 잘 배워보셨나요? 네, 어, 이 쓰리스텝이 정박이 아니라 N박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step by step이잖아요. 저희가 한 걸음 한 걸음씩 이렇게 나아가보다 보면은 언젠가는 마스터하는 날이 오니까 여러분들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연습해 주시고요. 제 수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수업으로 만나요. 안녕!